아빠. 오. 얘 왜 이래?
그걸 왜, 왜 따라 들어와? 아빠 씻어야 되는데. 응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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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응? 왜?
아, 아빠 안아달래.
왜? 와, 무서워? 엄마가 무서운 거 아니야? 어? 옷이 좀 무서운 거 아이가, 이 옷?
아니, 너무.
왠지 마음에 안 드는 거야, 이거. <laughs> 바지가 영. 야, 가봐. 괜찮아. 꼬리 뭐 달라붙었노? 응? 고기 굽는 것도 문제야? 고기 굽는 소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, 고기 굽는 소리 얼마나 좋아하는데 뭐 하나 먹어도 먹으려고. 이제 토스트기하고 그건 다 여기 있다고. 꺼내.
그건 왜?
왜 이래?
응? 다리 들었어.
아빠한테 계속 하고 드네. 어, 아빠.
<laughs> 엄마의 패션이 마음에 안 들어.
괜찮지? 아니야, 니한테 오는 거 봐.
아, 그래?
니한테 오잖아.
응, 뭐지?
좀 버려야 될 것 같아. 왜, 꼬나? 꼬리가.
달라붙었어.
아, 나 정말. 어, 왜 이래, 왜, 왜, 왜 나왔어, 또.
오늘 일로 와. 오늘 일로 와. 오늘 일로 와.
야, 들어가. 야, 왜 이래?
일로 와.
꼬나, 가자, 가자, 가자. 일로 와. 저 옷도 못 버리고. 들어가, 들어가.
너 왜 이러노?
야, 왜 이러지? 내 옷 때문은 아닌 걸로. 날 따라다니네. 오오! 오오!
뭐 무서운 게 있나? 무슨?
저쪽도 싸줘봐. 그래, 됐나? 응?
꼬니 괜찮아? 아, 바람 소리가 들린다, 그지?
조용해졌어.
아, 이제 좀 괜찮네. 어? 우리 이 더운데 창문도 이제 못 열어놓는 거야? 얘는 그 미세한 쇠 하는 소리가 들렸던 거야.
이제 아빠 가도 되지? 엄마가 그래 있어.